메떡이 문 닫아서 지금 준짬뽕으로 가고 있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부전동 왕매운 짬뽕 삼 단계로 주문했습니다.
도전.
도전! 맞죠? 네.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이 불짜자 얘가.
음, 난 일 단계 소녀.
음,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매운 냄새야. 씨. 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제가 오늘 그 부전동 매운 짬뽕,
음, 부전동 왕매운 짬뽕.
왕매운 짬뽕 삼 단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한 번도 매운 걸 느껴보지 못했습니다.
야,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어.
이거, 이거는 본연, 본연의 맛을 맛배릴까 어, 매울까봐.
아, 맛배릴까봐. 아, 맛배릴까봐. 어, 매울까봐가 아니고.
아, 아, 맛배릴까봐.
어.
말실수. 또 혹시나 난 짜, 반만 잘라 먹어야 되겠다. 짜장면
요거는 불짜장입니다. 저는 소녀라서 일 단계.
가사롭구나. 음,
근데 맛있디.
맛있다고?
응, 불짜장 나중에 먹어봐.
근데 이 국물은
응. 아우, 칼칼. 이 면 들었다. 나도 칼칼한 냄새가 내 앞에 나는데.
음,
이렇게 안절부절 하시죠.
음,
그리고 곰돌이 표정에 <laughs> 눈이 약간 초롱초롱해진 것 같아요. 곰돌이가. <laughs> 제 건 비주얼 이렇습니다. 불짜장.
음,
<laughs> 혹시 눈물 훔치신 건가요?
안 맵다.
약간 일 단계도 이래 매운데. 음.
매워.
국물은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매워 보이게 생기진 않았는데.
음,
와.
맵나?
매운 게 아니라 아픈데?
두피 간, 어, 딸꾹질. 아, 딸꾹질 난다. 식욕이 별로 없는가 봐.
아, 배부르다.
야, 근데 그 발열성 좋긴 좋은가 봐, 티가. 콧잔등에 땀이 나네.
음. 왜 덥다.
아니, 그 기모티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기분 없다.
<laughs> 아, 기모나. 아, 쏘리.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따뜻하게 해놨네.
음.
한 입 먹을래?
저기요. 저기요. 앞접시, 앞접시 두 개만 주실래요? 내 거 먹어볼래? 내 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별로 안 매워. 울어.
네.
네가 미워서 울어.
조금 뭐라 많이 먹네.
야, 근데 니 실제로 오네.
어, 나 맵다니까.
이거 많이 먹어라. 이거 맛있다. 맛있지 이거. 아, 이거 음식이 아닌데. 야, 근데 맛있다. 맞지?
짜장면 진짜 맛있네.
맛있어.
고맙습니다. 계세요.
감사합니다.
탕수육.
탕수육 덕분에 살았다.
내가 그때 어디 짬뽕 먹었었지, 매운 거?
지존 짬뽕?
아,
아, 매워. 와, 니 끄 먹으니까 아프다. 음. 야, 탕수육 형님 물어. 밥 물어, 밥.
뜨거워서 그렇지.
어. 연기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왜?
음.
정확하게 시작부터 끝까지 다 때리더라. 매운맛이. 우리 다리님은 그 매운맛은 못 느끼시지만 요 정도면 어느 정도 되겠다.
음.
체감상. 탑이다.
어?
탑이다.
일단 매떡 비슷하나?
메떡도 이래 맵나?
매떡은 좀 복불복이다.
음, 매운 날도 있고 안 매운 날도 있고.
그냥 먹을 때마다 좀 그냥 조금 매운맛.
음.
맛있다.
쌤, 저희 밥 하나 주세요. 야, 야, 실제로 땀 흘리네.
아니다, 아니다.
야, 이마 송골송골.
덥다.
어서오세요.
밥 먹어. 아, 맛있게 잘 먹고 있었는데 니가 한 입 먹고 조지네.
왜 이렇게 없지?
덥지? 송골송골 송골매 스타일이네 오늘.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 먹으면 좋겠다.
응.
와, 맛있다.
이건 밥, 밥 비벼 먹으면 딱 맛있는 게. 짜장밥 먹을래?
이거 오 분 안에 만약에 국물까지 다 원샷 하지?
응. 응.
한 십만 원 줄 수 있을 것 같아.
아, 매워. 사이다 먹을래?
앞머리가
내려왔네.
살짝 H, 에이치오티 스타일.
응. 자기 왼쪽으로 고개 한번 돌려봐. 아, 나도 이리 매운데. 밥도 좀 비벼 먹고 해. 아, 든든하다.
야, 와. 현석이 또 밥 안 남긴다 이가. 어, 맞지. 니 혹시 싸가지 없게 농부들, 농부님들이 힘들게 일한 거 버리고 그런 애 아니다 이가.
알지.
그런 애였으면 니랑 겸상 안 하지 나는. 음.
와.
농사가 너무 잘 됐다. 어,
먹으면서 고생이 느껴진다.
맞지.
눈물 흐를 것 같기도 하고.
야, 농부의 눈물이네.
아, 저 더워가지고.
야, 현석아, 이 휴지값 따로 드리라 이거. 이거 뭐.
아, 쌀이 근데 별로 맛없는데.
야, 쌀이만 없으면 편식 절대 하면 안 되지. 고추 국내산이라 적혀있네. 고추 빠짐없이 다 먹어. 고추는. 음.
음.
야.
야, 맛있다.
음. 눈빛이 와 이렇게 비장해졌노?
응.
아, 이게 오해지.
응.
턱에 땀 흐르네. 음.
이거는 보일러라서 꺼야 되겠다, 맞지?
음.
덥네.
음, 대답 박수입니다. 야, 근데 오늘 오디오 걱정 없네. 이걸로 다 채워가지고.
습관.
음. 이야.
밥 한 입 물어.
음. 말라고 뺏어 먹지 나 보통.
아, 아니 맛있어서.
음, 그래.
혹시 욕할라 했던 것 같아.
야, 마그네슘 부족한갑다.
눈 쫄라. 아, 어, 단무지에 자꾸 손이 가. 아, 실내 더워.
요즘 근데 너무 슬프다.
아, 야, 속 벌써 두근거리는데.
마지막 숟가락이다.
심호흡을 왜 하시는 거죠?
뭘 쳐다보노?
<laughs> 오. 아, 맛있어. 와, 나 속 벌써 아픈데.
국물은 <clears throat> 너무 걸쭉해서 먹으면 안 돼.
음. 나트륨 수치가 너무 많아서.
응.
음.
그 명석이 운동 좀 했는데.
그래. 야, 역시 먹방 또 스트리머답게. 이야, 남김없이. 이야, 역시. 이야, 파인애플. 이야, 양배추. 이야,
이거 보여줘.
휴지. 우와, 휴지도 먹어야지. 어. 어. <laughs> 야, 싹 쓸어 담았습니다.
응, 응.
음. 음. 이거 이거 뭐지?
응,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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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어. 이야.
오늘 준짬뽕 먹어봤는데 뭐 오랜만에 먹어도 가뿐하게 먹어지네요. 제가 또 다음에 또 채안이랑 또 같이 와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